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요런 스타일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이거를 꼭 사용해 주세요. 지금 얘기하는 어떤 기술인데 별건 아닙니다. 그 이엑스로 나누기를 해버리세요. 어, 나누기를 하면 뭐가 좋지? 자, 나누기를 하면 뭐가 좋냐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의 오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를 산술기하 평균에 집어넣을 수 있는 거예요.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에 따르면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알죠? 네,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이의 x분의 일도 이 루트 이엑스 이엑스분의 일이 되니까 약분해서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음. 자, 여기에 최소값이 이가 돼요. 그럼 삼분의 이의 오제곱인 삼분의 삼십이, 이게 최대가 되죠. 아, 왜냐하면 분수는 분모가 작을수록, 분모가 작을수록 분수는 커지잖아요. 그래서 분모의 최소값이 여기가 이니까 일과 더해서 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분모의 최소를 구해보면 이 전체는 오히려 최대로 더 커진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의 최대값이 삼분의 삼십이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기술 하나와 산술기하 평균으로 모든 것이 해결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의 x로가 되니까 삼의 x가 타겟입니다. 나누기 삼의 x를 해주면 그 결과로 삼의 x가 삼의 x분의 일이 되고요. 삼의 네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 아래쪽에 있는 게 뭔가 하나 빠졌다. 마음이 급했나요? 아, 일을 빼먹었네요. 요거를 나눈 삼의 x를 삼의 x로 나누니까 일이 나오는 걸 빠뜨렸어요. 이 부분은 다시 기억해 주시고, 먼저 삼의 x, 삼의 x분의 일은 이 루트 삼의 x, 삼의 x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면 <laughs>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겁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해주는 거죠. 양, 양변에 원래 일이 있었으니까 조금 이따 생각하기로 하고 좀 사이드로 밀어놨던 거를 이제 데려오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은 삼보다 크거나 같아집니다가 돼요. 그러니까 최소가 삼이죠. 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이 삼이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 분수 전체로는 최대값이 나왔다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이 최소값이니까. 그렇게 해서 분수 전체 y값의 최소값이 어, 삼분의 팔십일이다. 어디 갔니? 응? 없네요. 어디 갔지? 아마 약분돼서 이십칠이 됐나봐요. 음.
이게 안 보였다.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분수 형태의 좀 복잡한 최대 최소는 요 나누기 삼 엑스 하나와 산술기하 평균의 관계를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강조해 봅니다.